최근 대구 경북 지역 요양병원에서 돌파 감염이 잇따라 터져나오고 있습니다. 백신 접종 후 오, 육 개월이 지나 면역력이 떨어졌기 때문인데요. 방역당국이 면회를 제한하며 방역을 강화하고 있습니다. 조재한 기자입니다.
대구 서구의 한 요양병원에서 지난달 이십사일 치료사 두 명이 확진됐습니다. 그 뒤 환자와 종사자 연쇄 감염으로 지금까지 누적 백삼십이 명이 감염됐습니다. 이 가운데 열여섯 명은 목숨을 잃었습니다. 경북 고령의 요양원에서도 지난 삼 일 선제 검사에서 일곱 명이 한꺼번에 확진된 뒤 일주일 만에 확진자가 예순일곱 명으로 급증했습니다. 대구에서만 지난 팔월 이후 요양병원과 요양시설 등 열세 곳에서 이백사십이 명이 확진됐습니다. 고위험군에 속해 가장 먼저 백신 접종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면역력이 약화돼 돌파 감염이 속출하는 겁니다.
그 조기 인지 미흡으로 인해서 검사가 지연되고 백신 완전 접종 후에 시간 경과에 따라서 접종 효과는 감소되는 것, 그리고 밀폐 밀집된 환경과 방역 수칙의 그 준수 미흡이 가장 큰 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.
이 때문에 방역이 다시 강화되고 있습니다. 종사자는 백신 접종과 관계없이 일주일에 한 번 선제 검사를 해야 합니다. 입원 환자도 입원 전 한 번만 하던 검사를 입원 삼 일차에 한 번 더 하도록 했습니다. 면회는 비접촉을 원칙으로 추가 접종을 완료한 환자만 접종을 완료한 면회객을 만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접종 시간이 지나면서 면역력이 약해진 만큼 추가 접종, 부스터샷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.
미접종자에 대한 접종 독려와 함께 어, 추가 접종을 조기에 실시해서 그 이행 사항을 주기적으로 점검합니다. 또한 어, 종사자를 신규 채용할 시에는 접종 완료자만 어, 채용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단계적 일상회복이 시작됐지만 백신 접종을 가장 먼저 한 고위험군의 무더기 돌파 감염이 잇따르면서 방역당국이 관련 시설에 대한 방역의 고삐를 다시 죄고 있습니다. MBC NEWS 조재한입니다.